오늘 가장 무게감 있는 뉴스는 정치입니다. 보수 진영에서 김현지 재산 공개 요구를 강도 높게 제기하면서 여권과의 정치 공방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해당 이슈는 국감장에서 쟁점으로 떠올랐고 사생활 침해와 정치 공세 사이의 경계가 논쟁 중입니다. 정치권이 또다시 국민의 관심을 집중시키는 핵심 프레임을 재편하고 있습니다. 지갑 영향 측면에서는 가파른 움직임이 두드러졌습니다. 제주도의 해변에서 66만 명이 복용 가능한 분량의 마약이 포대에 담겨 발견된 소식이 충격을 주면서 마약 유입, 경로, 단속 비용 등이 소비자 안전 비용으로 연결될 여지가 제기됩니다. 불법 물품 단속 강화가 세입자 비용, 유통사의 보안 부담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부동산에서는 정부가 오늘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구체적 내용은 대출 규제 재설계, 세제 인센티브 조정, 비규제 지역 일부 조정 등이 포함되었고 시장은 반응을 타진 중입니다. 공급 쪽 압박과 수요 억제 정책이 동시에 작동할지 정책 방향성과 실행력이 관전 포인트입니다. 사고 재난 쪽에서는 제주 해변 마약 발견 사건이 단순 유기물이 아니라 조직적 유통 의혹까지 제기되는 가운데 해양 환경과 해안 순찰 강화 논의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국민의 해변 접근권과 안전보장이 충돌할 가능성도 보입니다. 날씨 쪽에서는 남부지방의 비 예보가 집중되고 있고 특히 제주와 동해안에는 너울과 강풍 경보가 예고되어 있습니다. 중부와 서부는 흐림과 맑음이 교차하며 일교차가 커질 전망입니다. 비예보 지역은 운전과 보행 안전에 유의해야 합니다. 체크리스트. 정치 관련 쟁점은 국감 속보보다 회의록 전문을 확인하고 기억에 의존한 발언 해석은 조심하세요. 해양 단속 강화가 예고되면 유통업계와 해양레저 소비자는 보안 운송비 변화 가능성을 점검하세요. 정부 안정화 대책 발표 뒤 주민이나 투자자는 세부 조항과 적용 시점을 면밀히 비교하세요. 해안 접근 시 순찰 경계 구역은 피하고 외진 해변은 동행자와 위치 공유하세요. 비예보 구간은 대체 경로 확보하고 교통지연 대비 여유 시간을 확보하세요. 오늘의 핵심은 정치 흔들림, 마약 충격, 정책 반응, 해양 안전, 비예보가 모두 얽혀 있다는 점입니다. IssueDoli는 매일 공영방송 보도를 정리해 여러분 삶에 직결되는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두시면 놓치는 뉴스 없이 매일 같은 시간에 찾아갑니다.